지난 27일에 실시된 제62대 서울캠퍼스 총학생회 및 단과대학 개표에서 총학생회 WIN:D 선거운동본부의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단일 선본이 출마한 이번 서울캠퍼스 총학생회 선거는 지난 21일 공청회를 거쳐 26일과 27일 양일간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투표 마지막 날인 27일 오후 10시 30분 기준 총학생회 최종 투표율은 55.35%로 과반수를 넘어 27일 오후 10시 50분부터 개표가 진행됐습니다. 개표 결과 찬성 65.77%, 반대 26.32%, 기권 7.91%로 WIN:D 선본이 최종 당선됐습니다. 이후 24시간 동안의 이의 신청 기간을 거쳐 29일 당선 확정 공고가 발표됐습니다. WIN:D 선본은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은 학우들의 불만 사항을 개선하는 것에 주력할 것이며 중앙도서관 앞 에스컬레이터 설치와 장학금 확대 등 학우들에게 필요한 공약들을 성실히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약속드린 30개의 정책과 사업, 그리고 학생들에게 필요한 다른 사안들에 대하여 성실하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정말 저희를 믿고 이렇게 지지해 주시고 투표해 주신 학우분들의 믿음에 답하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한편 안성 캠퍼스의 경우 지난 20일 공청회를 거쳐 26일과 27일 양일간 총학생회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안성 캠퍼스 역시 27일 최종 투표율 72.58%를 기록하며 과반수를 넘어 개표를 진행했습니다. 개표 결과 찬성 72.68%, 반대 19.54%, 기권 7.77%로 제62대 총학생회 선본 이음이 최종 당선됐습니다. 이음 선본은 학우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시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발전기획단의 학우 참여 기회 보장 요구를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신 투표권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표 한 표 투표해주신 이제 학우분들께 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그 한 표 한 표 힘을 받아 이제 학우들과 학교를 이어가는 이음 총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선본들의 당선이 확정됨에 따라 양 캠퍼스의 62대 총학생회가 향후 어떤 방식으로 학우들과 소통하며 현재 내세운 공약을 이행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UBS 신은빈입니다.